지상에서 가장 힘이 센 사람이 누구냐라는 물음에 대한 대답, 바로 부산 남구 국민체육센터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장 높은 무게를 들어올릴 선수가 누구일지.
경량급 선수들이 얼마나 많은 무게를 다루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그 기록을 메모를 해가면서 보시면 아주 재밌는 역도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지혜 선수가 들어옵니다.
자, 이제부터는 지금 무게부터는 들어놓는데 다른 선수들이 못하게 될 경우는 이제 메달 순위가 계속 바뀌기 때문에 지금부터 다 들게 되면은 기록은 올라가겠지만 못 들게 되면은 지금부터 이제 메달권에 가까운 기록이나 다름없는 거예요. 그래서 108kg부터 한 110kg 사이가 아마 동메달권이나 아니면은 뭐 101, 2kg 정도 사이가 동메달권에 무조건 진입을 할 거거든요.
뽑았어요. 클린. 튕겨냈고.
네.
예. jerk 동작까지 성공해냅니다.
판정 결과 성공.
팔꿈치가 조금 좋아 보이진 않아요. 테이핑도
예.
금량 109kg.
했고, 네, 뭐 허리가 잠깐 일시적으로 뭐 근육 경직이 됐거나 이런 경우가 나타나서 뭐 팔꿈치도 조금 뭐 힘들어 보이고, 그런데도 지금 잘 성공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에는 109kg.
자, 김소희 선수 파이팅이 넘치는 선수예요.
네.
또 경기 경험도 많고 국가대표도 해봤던 선수고, 인상에서는 5위를 했죠.
그렇습니다.
네, 80kg 5위. 자,
일단 클린.
아우, 빠르긴 한데 좀 더 자세를
네.
판정 결과 실패.
좀
박선영 대기.
조금 무릎을 반쯤 한 3분의 1쯤만 접어서 좀 자세를 낮추면 기구보다 내가 그 아래로 내려갈 수가 있거든요.
한지한 선수 들어옵니다.
네. 한지한 선수도 약간 그 일어나는데 어려움을 겪는 선수예요.
예.
클린하고 나서 일어나는데 어려움 겪는 선수라서 일어나면은 뭐 조금 잘 하는 편이고요. 네.
들어올렸습니다.
자, 클린했죠? 네, 네, 일어났네요.
네, 클린.
편하게 일어났네요. 네, 네, 성공시키네요.
그리고 jerk 동작까지. 네.
판정 결과 성공.
근데 오늘 지금 jerk 동작이 바벨을 좀 앞쪽에 두고 지금 뒤로 눕듯이 받아내는 형태가 살짝 나오는데, 저렇게 되면 나중에 3차 시기에 때는 조금 더 불안할 수도 있어요.
다음 109kg에 출전한 선수 참가번호 4번 경남대표 김해시청 박선영 3차 시기 김소희 대기.
기구를 앞에 두고 기구를 쳐다보듯이 막 앞으로 보내줘 자꾸. 자, 이제부터는 또 1kg 싸움 들어가는 거예요.
네.
<laughs> 자, 뭐 이제 네, 일단 용상 109가 109, 112 지금 3등권일 것 같아요.
2차에서는 105를 들었었고 뽑았습니다. 클린.
네.
한번 튕겨봅니다.
그리고 균형이 무너졌습니다.
아, 본인한테 조금 버거웠던 무게예요.
판정 결과 실패. 선수 용상 기록은 105kg가
예.
박선영 선수는 그렇게 해서 105kg로
되겠습니다. 검량 110kg.
용상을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1등 할 수 있는 기록 한 번만 딱 나와서 할 수도 있고, 뭐 용상을 해놓고 또 합계까지 노리려면 좀 더 무게를 좀 더 해야 되는 상황이고, 일단은 나머지 선수들이 얼마나 하는지 지금 지켜보고 있는 과정 중입니다.
이제는 110kg까지 왔습니다.
네, 지금 110kg를 이제 해야 이제 메달권이 되기 때문에
네. 현재까지 모든 시도에서 단 한 차례 실패도 없었던.
네, 오늘 6번의 시기를 모두 할지 볼게요.
자, 들어 올립니다. 김현지.
아, 좋아요, 좋아요.
예.
자, 차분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클린 성공했고 jerk. 아, 예.
아쉽네요. 오늘 유일하게 또 퍼펙트한 게임을 좀 할 수 있을까 내심 기대를 해봤는데,
판정 결과 실패. 선수 용상 기록은 107kg가 되겠습니다. 다음 110kg에 출전한
네.
뭐 그래도 나름 올라가는 추세에 있다는 걸 좀 보여주는 선수였네요.
선수 참가번호 10번 대전대표 대전광역시체육회 한지한.
예.
네. 자, 김소희 선수 나오죠.
네.
이 선수도 마지막이에요, 이제.
마지막 시도를 앞에 두고 있는 김소희 선수입니다.
현재까지는 지금 4위로 랭크가 되어 있는데 함은지 선수가 안 나왔거든요.
네.
사실상은 함은지 선수가 한 번이라도 들어올리게 되면 5위권이라고 생각하면 이 무게를 들지 않으면 이제 순위권 내에 못 들어오는 거예요.
자, 일단 클린.
천천히 해야겠죠. 급해요.
아!
급해요. 조금 천천히 해야 되는데 급했어요.
예.
판정 결과 실패. 선수 용상 기록은 105kg가 되겠습니다. 검량 111kg.
예, 김소희 선수는 105kg로 용상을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네. 자, 한지혜 선수 이제 마지막 시기 또 두 번째군요.
예.
네, 2차 시기
1차에서 이제
108kg를 했습니다.
108을 했었고 이제 111로 들어옵니다.
네. 네.
111kg 2차 시도.
지금 현재로서는 109kg로 한지한 선수가 현재 1위로 되어 있고 함은지 선수가 지금 1차 시기도 도전을 안 했습니다.
예. 아, 힘찬 기합을 넣었습니다. 111kg에 도전합니다. 클린 동작.
아, 가벼워요.
예.
가벼워요. 저크 잘 튀기는 선수인데. 네, 네.
그리고 jerk 동작 일어납니다.
네, 잘해요. 역시 저크 잘하는 선수예요.
예.
판정 결과 성공.
현재까지는 이제 용상 부문에서 1위로 올라가요.
다음 111kg에 출전한 선수 참가번호
그렇죠. 뭐 중국 선수랑 이제 싸우게 되면은 이제 1kg 1kg 싸움이 될 거고, 뭐 기량이 이제 안 늘어날 경우는 지금처럼 이제 중국한테 좀 나중에 기회를 맡겨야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거든요.
아, 용상 3차. 일단 인상에서는 세 차례 모두 다 일단 실패를 했었던 선수였는데요.
네. 자, 일단 일어나는 게 관건이죠.
네. 한지한의 용상 3차. 예, 일어납니다.
일어났어요. 집중해야 돼요.
아하, 예.
일단 실패를 했네요.
판정 결과 실패.
예.
선수 용상기록 109kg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지혜 선수가 지금 109kg으로 아마 용상에서는 3위에 지금 안착을 했어요.
검량 113kg.
네, 용상에서는 충분히 뭐 일단은 순위권에.
네. 네, 들어왔는데 이제 인상에서 실격을 먹었기 때문에 합계에서는 이제
113kg에
네, 이제 최종
순위에
출전한 선수 참가번호 9번
순위에서는 네.
들어오질 못해요. 그러니까 꼴찌가 아니고 순위가 없습니다.
경북대표 경북개발공사 한지혜 3차 시기
네.
네.
함은지 대기.
자, 114kg이 무려 1차 시도입니다.
네. 함은지 선수가 용상에서는 또 엄청난 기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네. 올림픽 출전 경험이 있던 선수고요.
세계선수권에서도 포디움에 올랐던 적이 있는 선수입니다.
네.
클린.
천천히 해야겠죠?
여유가 있어 보이는데요. 자, 그리고 jerk 동작!
오늘 바닥이 미끄러운가요? 아까 인상에서도
판정 결과
예.
그러더니 자꾸 오늘 발이 마음에 안 드네요.
성공. 출전한 선수 참가번호 9번 경북대표
역시 근데 파워풀하죠?
예.
예.
경북개발공사 한지혜 3차 시기 함은지 대기.
단번에 예, 114kg을 들어 올렸습니다.
오늘 그 역도장 그 무대의 바닥이 문제든지 아니면은 본인 신발이 문제든지 <laughs> 제가 볼 때는 발이
예.
타임스톱.
좀 흔들려요.
한지혜 한지로 변경했습니다.
네. 지금 이제 한지혜 선수가 마지막 시기를 1차 시기를 남겨놨고 3차 시기를 남겨놨어요.
검량 115kg.
네.
근데 이제 여기서 용상이라도 지금 1등을 했거든요.
한지혜 선수는 남은 시간 내 115kg 3차 시기
용상에서. 아니
네.
출전해주세요.
인상에서 1등을 했거든요.
함은지
1위로
예, 예.
대기.
91kg로. 용상에서 함은지 선수한테 용상을 막아보자. 그러고 이제 1kg 더 능가하는 기록을 지금 신청을 했어요. 지금 이거를 성공을 시키면 함은지 선수는 다음에 또 116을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에요.
아. 115kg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들어 올렸어요.
괜찮아요.
네.
jerk도 안정돼 보였는데요. 네, 들어 올려요.
그리고 jerk 동작 들어 올렸습니다.
들어 올렸어요. 네. 자, 지금 이렇게
판정 결과
야.
되면 이제 한지혜 선수는 함은지 선수를 지금 뒤에서 바짝 압박을 한 거거든요.
성공. 검량 116kg.
예.
예, 본인이 지금 몸 상태가 썩 좋지 않아 보이는데도 집중력으로 성공을 이끌어냅니다.
116kg.
아, 본인은 지금 어디가 좀 많이 불편해, 배 쪽인가 좀
지금 배 쪽이 지금 순간적으로 근육이 올라온 걸까요?
그럴 수도 있고요. 쥐가 났는지 뭐 아니면은 갈비 쪽에 무슨 뭐 자극이 좀 왔다든지 아무렇지 않았다가 지금 내려가면서 그런 것 같아요.
116kg에 출전한 선수 참가번호 3번 강원대표 원주시청 함은지 2차 시기.
자, 함은지 선수는 이제 116kg 나왔죠.
예.
자, 이걸 들어야 용상에서 1등 확보가 되고요. 이걸 든다고 해서 합계가 지금 1등인 상황은 아니에요.
맞습니다. 예.
네, 이걸 하고 또 3차를 해야 될 겁니다.
자, 일단 클린.
아, 아까보다 더 가벼워요. 예, 역시
이 무게가 올라간 게 맞습니까 지금?
판정 결과 성공.
네, 베테랑 선수예요.
와, 예,
네, 사실 그 이렇게 세계선수권 출전을 하고 바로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이런 선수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소속의 계약이랑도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대회가 전국체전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검량 117kg. 남은 선수가 함은지 선수였습니다. 선수는 2분 이내 3차 시기 출전해주세요.
예,
근데 이제 이런 국제대회에 나라를 위해서 대표를 해가지고 갔다 온 선수들은 소속에서도 이런 정상 참작 같은 이런 좀 인상 같은 경우에 지금 메달을 못 땄거든요. 근데 원래 인상도 좀 메달을 따는 선수인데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요.
예. 지금 또 변경을 신청해서 예.
두 번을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을 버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바로 올리지 않았던 거였군요.
네, 기구를 끼는 시간에 몇 초가 또 흘러가면서 그게 이제 선수의
일부러 좀 더 쉬고, 예.
함은지 선수는 남은 시간 내
휴식 시간이 되거든요.
예.
121kg 3차 시기 출전해주세요.
자, 이 함은지 선수가 이거를 성공을 하면 합계에서 1위, 용상에서 1위가 되고 만약에 성공을 못하게 되면 용상만 1위가 됩니다.
네. 네. 예.
네.
자, 과연 합계 1위로 올라갈 수 있을지 121kg을 신청했던 함은지 선수입니다.
지금 경상북도 개발공사와 원주시청 간의 1, 2위 싸움을 놓고 지금 마지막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예. 정말 손에 점점 땀을 쥐게 합니다.
<laughs> 자, 침착하게 하면 할 수 있는 무게거든요.
예.
지금 이게 한국 신기록이랑 같은 기록이에요.
오.
네. 지난번 했던 기록입니다.
일단 클린은 예.
차분히 차분해야겠죠.
들어 올렸습니다. 그리고 저크, 아, 예.
아, 실패하네요.
판정 결과 실패.
예, 한국 기록이랑 같은 무게였고 본인이 했었던 기록인데
이상으로 경기를 마치고 시상을
네.
아무래도 저기 노르웨이 세계선수권을 갔다 온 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상한 선수는 무대 옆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후유증으로 조금 체력의 한계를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시상해 주신
참으로 좀 이제 선배 이제 역도 선수로서 좀 많이 뿌듯할 것 같습니다.
네. 아유, 저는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선수들.
예.
네, 선수끼리 좀 인사도 나누고 있죠.
예.
네, 저희 선수들도 서로 간에 이렇게 교류도 잘하고 이 경쟁 상대이기 전에 같은 스포츠인으로서 이런 이 멋진 나눔 좋습니다.
예, 한지혜 선수가 종합순위 이제 합계순위에서 1위를 기록했고 함은지 선수가 합계순위 2위, 그리고 이제 김연지 선수가 합계순위 3위가 됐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오늘 역도 중계방송 마치겠습니다.